안녕하세요, 디어입니다. 오늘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엘에스디를 제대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엘에스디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왕왕 있으셔서 설명을 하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L, long, S, slow, D, distance. 긴 거리를 천천히 달리는 훈련을 말을 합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 이 엘에스디를 충분히 하지 않으면 하프나 그 이상의 풀코스 마라톤에서 어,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신체가 심폐기능뿐 아니라 오래 달릴 수 있는 상태에 대해서 적응하고 훈련이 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걸 저는 절실히 느꼈기 때문에 이 엘에스디를 더더욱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풀코스 정도의 긴 마라톤을 생각하는 분들은 더더욱 말이죠. 저도 이번 제마에서 풀코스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거의, 어, 드롭 직전까지 이제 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 LSD 훈련이 없으면은 분명히 임계점, 본인의 한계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장거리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오늘은 이제 두 시간을 한 육 분 페이스로 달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엘에스디는 거리도 중요하지만 총 달리는 시간이 또 중요하고, 그 슬로우의 기준은 또 본인마다마다 굉장히 또 다르기 때문에 저는 적당히 가장 보편적인 정도의 수치를 선택을 했습니다. 장거리 훈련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섭취할 에너지젤을 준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동안 잘 기다릴 수 있지? 자, 뭐 자주 보여드리지만 제 러닝 전 부스터 만들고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우린과 비씨에이에이만 우선은 넣어서 운동 전에 부스터로 사용하겠습니다. 비씨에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근 스태미너와 회복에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드시는 거를 항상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근력 운동뿐 아니라, 어, 이런 유산소 운동에도 정말 좋은 영향을 주는 아미노산류이기 때문에 챙기셔서 손해볼 것 전혀 없을 겁니다. 신발은 노바블라스트 포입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 중에 비카보나에서 가장 무난하고, 어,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얘로 선택하겠습니다.
양말은 서울레이스 하프마라톤에서 레이스팩에서 받았던 장목 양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장목이기만 한 게 아니라 종아리나 발 부분에 러닝에 적합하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장거리 러닝이나 그런 부분에서 러닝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좋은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엘에스디의 경우에는 장시간 달려야 되기 때문에 용무, 화장실 같은 거는 꼭 다녀오시고 출발하는 걸 추천드리겠고, 너무 식사 직후에는 당연히 신체에 좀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조금 공복인 상태에서 중간에 에너지젤 같은 걸 섭취하는 게 차라리 나으니까 그렇게 해서, 어, 실행하는 걸 추천드리겠고, 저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스디의 경우 정말 장시간 신발을 착용하기 때문에 신발끈을 더더욱 잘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스트레칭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며 정적인 스트레칭보다 이렇게 동적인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칭 튜토리얼 같은 경우 제가 영상을 찍어도 되지만 이미 굉장히 더 많은 고수분들의 친절하고 자세한 스트레칭 영상들이 많으니 그것을 참고하는 거를 솔직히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금 오 분 정도 달리고 있는데요. 제가 솔직히 페이스를 육 분보다 느리게 뛰어본 적이 진짜 <laughs> 도저히 없어서, 아, 지금도 어떻게 뭐 이 정도면 될까 해서 뛰었는데도 한 오 분 사십팔 초 페이스라고 하네요. 조금 더 속도를 늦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되게 어색합니다 지금. 자, 지금 십오 분 정도 뛰었는데 드디어 조금 육 분대 달리기가 어떤 느낌인지 좀 리듬감을 익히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편하게 계속해서 달리니까 또 기분이 새롭습니다. 자, 지금 삼십 분 지났고요. 긴 거리를 달리기 위해서 심곡천을 달리고 있습니다. 중간에 심곡천에서 청라호수공원으로 넘어갈 것 같고요. 아무리 느린 페이스라 하더라도 시간이 쌓이니까 확실히 조금씩 피로가 누적되는 게 느껴집니다. 역시 이래서 장거리 훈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한 시간 지났습니다. 이제 에너지젤 먹으면서 에너지 보충 좀 하면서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자, 한 시간 삼십 분 돌파했습니다. 사실 장경인대 통증이 좀 올라왔는데 이미 뭐 통증이 올라온 거 최대한 참고 끝까지 뛰어보겠습니다. 두 시간 완주했습니다. 이야, 아, 참 신기한 게 장경인대는 무시하고 뛰면 괜찮아져요. <laughs> 강화가 되는 건가? 무튼 집에 들어가서, 어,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토끼와 거북이 얘기 아시죠? 달리기에 정말 직간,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전래동화죠. 음, 저는 거기에서 이번 제마 때는 토끼였습니다. 뭐 신나서 오버페이스 하면서 열심히 뛰다가 결국은 제가 제쳤던 분들이 전부 다 저를 제쳐갔죠. 사실 빨리 달리는 것에 대한 욕심은 누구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내가 더 잘 달리고 싶고, 뭐 잘 달리는, 내가 잘 달리는 것의 하나의 큰 지표이기도 하니까요. 근데 적어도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달리는 장거리를 달리는 것에 대해서는 빠르게 달리는 것보다 오래 달리는 것이 더 우선시 되어서 그에 맞춰서 훈련을 하고 내가 마음을 먹고 페이스 조절을 하고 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오늘 한 두 시간 엘에스디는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아마 그 제마를 포함해서 멈추지 않고 달린 것 중에서는 가장 오래 달린 것 같습니다. 거리를 제외하고 시간으로 따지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오늘 제 스스로가 성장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풀코스 마라톤을 도전을 하시든 하프를 마-, 하프 마라톤을 도전을 하시든 이제 마라톤이라는 종목에 도전을 하시는 거라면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 달리는 것에 맞춰서 훈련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고, 그렇기 위해서 오늘 제가 했던 엘에스디 같은 것도 병행을 해서 훈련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빵 좀 사왔어요. 당 섭취 좀 하고 이제 회복해서 휴식하고 다시 훈련하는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